안녕하십니까, 홈앤런TV입니다. 오늘 방송에 앞서 시청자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데 제 소개가 없었던 것 같아 간략히 정리하였습니다. 제 업무 경력은 부동산업에 17년 종사하였으며 진행했던 업무를 간략히 공개합니다. 서울, 경기 주택 및 상가 임대차 계약 진행, 모 대기업 B2B 계약 체결 후 외국인 사택 임대차 계약 진행, 모 대기업 기업 지사 이전 임대차 계약 진행, 모 외식 브랜드 점포 개발 및 부동산 계약 총괄 진행, 강남 신축 빌딩 전속 MD 구성 및 임대차 계약 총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시장의 과거와 현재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련된 기사를 보시죠. 깡통 아파트의 위험성, 부동산발 금융위기 가능성은 수도권 깡통 아파트 속출, 최악의 거래 부진. 화면에 보이는 기사들이 지금 얘기 같지 않나요? 위 기사는 2003년 말부터 2004년 중순까지 부동산 관련 기사입니다. 그리고 주택가격의 본격적인 하락은 언제부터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 84.43제곱미터 실거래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거래가 정보가 2006년부터 제공되었으므로 2006년부터 확인해 보시죠. 대치동 은마아파트는 2006년 1월 시세는 9억 5천만 원에서 10억이었습니다. 2006년 11월 14억 최고가 신고 후 6개월 후인 2007년 5월 최저가 10억 9,500만 원의 실거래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07년 5월 최저가 거래 이후 2008년 7월까지 1년 2개월간 11억에서 12억 정도의 시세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2008년 8월 10억 7천만 원 신고 후 6개월 후인 2008년 12월 8억 6천만 원 최저가 갱신 후 3개월 후인 2009년 3월에서 2010년 3월까지 1년간 10억에서 12억대까지 다시 주택가격이 상승할 것처럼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2010년 4월에서 2011년 12월까지 1년 8개월간 10억에서 11억 정도의 시세로 하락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2012년 1월 9억 4천만 원 거래 후 본격적으로 하락으로 전환되어 2012년 1월부터 2015년 1월까지 3년간 8억에서 9억대의 시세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2015년 이후는 다들 아시다시피 꾸준히 상승하여 2021년 11월 28억 2천만 원 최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이제 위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 부동산 거품의 경고를 언론이 제기하기 시작하였고, 그로부터 4년 후인 2007년 6월 하락으로 전환 후 2008년 12월까지 2년 6개월 하락, 2009년 3월부터 1년간 다시 상승 후 2010년 4월부터 1년 8개월간 단계적 하락, 2012년 1월부터 급락 후 3년간 시세 유지 후 2015년부터 상승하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상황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갭투자 후폭풍 깡통전세 주의보, 다중채무자 비중 역대 최고치, 가계부채 시한폭탄, 2억에서 3억씩 떨어지는데 누가 집 사나, 올 상반기 주택거래량 역대 최저. 화면에 나오는 기사에서 과거와 다른 점을 찾으셨나요? 바로 시차입니다. 과거는 문제가 제기되는 기사가 나오고 시장에 영향력을 행사하기까지 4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6개월도 되지 않아 시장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과거보다 소비자들의 부동산을 이해하는 수준이 높아진 겁니다. 무주택자나 1주택자들은 올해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내년 상반기에도 아주 저렴한 매물 아니면 지켜보시길 권합니다. 중간에 정책이 변해도 확정되지 않은 정책이라면 거래량 변동이 없을 시 관망하시면서 공부하시길 권합니다. 무주택자들은 어쩔 수 없이 이주를 선택해야 한다면 1, 2년 고생한다 생각하시고 월세를 선택하시길 권합니다. 거래량이 회복되지 않으면 지급하신 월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주택 구입 가능합니다. 본인들 스스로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주택가격 많이 떨어집니다. 부동산을 모르는 분들은 1주택자들은 주택가격 떨어지면 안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과 다릅니다. 주택가격이 하락할수록 주거 이전의 사다리가 만들어집니다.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원의 아파트 10억이라고 가정, 강남 아파트 30억으로 가정, 현재 이주를 하려면 20억이 필요합니다. 주택가격이 반값으로 하락한다고 가정할 시 노원은 5억, 강남은 15억, 하락 후 이주를 하려면 10억이 필요합니다. 오를 때도 시차가 발생했듯이 떨어질 때도 시차가 발생할 뿐입니다. 참 이상하죠? 주택가격 오른다는 분들도 많은데 왜 거래가 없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 참여할 능력이 되지 않거나 능력은 되는데 지금 시장에 들어오는 것이 마지막 호구가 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홈앤런TV는 시장에 최소한 알아야 되는 상식 수준의 정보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냉정하고 현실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